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이 아이는 홍등이고 7.5cm 포트에 만원짜리가 5,000원, 50% 전격 할인합니다. 이뻐요. 제가 3만원대, 6만원대, 그리고 12만원대까지 홍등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렇게 종자 중에서도 저희는 소주잔 5.5cm를 종자 포트라 하는데 이 아이는 7.5cm에 있어요. 그리고 혹시 저처럼 적심해서 군생으로 키우고 싶다 그러면 저한테 적심이라고 <laughs> 하시면 제가 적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홍등은 예, 만원짜리가 5,000원 50% 전격 할인합니다. 참 가격대 좋아졌습니다. 제가 21년도만 해도 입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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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 정도, 그 정도가 10만원씩 2개 사서 제가 끊임없이 아직까지 지금까지 늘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clears throat> 아르제예요. 아르제. 맞아요. 저희도 그 에오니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아르제. 예, 저희는 거두절미하고 5,000원. <laughs> 거두절미하고 5,000원이에요. 자, 아르제 거두절미하고 5,000원입니다. 아르제. 맞지? 5,000원? 아유 세상에. 아르제 다 자르고 5,000원. 그 다음에 제가 요 아이 하나 소개하고 갈게요. 쩐쩐쩐쩐쩐쩐쩐 요 아이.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셔야 돼요. 애플민이고 얘는 6,000원이에요. 어머, 나 또, 그죠? 자, 요 아이 저는 대품이 있는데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자, 애플민이고, 어머 세상에, 물고파요? 물거프 라인에, 그죠? 이렇게 적심 아니에요. 얘는 자연이에요. 저는 큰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애플민 가격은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핑크 요정, 세상에 핑크 요정 지난번에 저희가 한번 행사에서 다 나갖고 다시 출하합니다. 자, 핑크 요정이고, 자, 요 아이는 15,000원짜리가 20% 할인해서 12,000원. 12cm 포트에 있습니다. 핑크 요정 15,000원짜리가 12,000원 할인합니다. 괜찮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짜자잔 짠. 아니, 왜 얘네들은 그냥 가는 거야? 수량이 많이 없어서 수량이 많이 없는 아이들은 우리 농장에 방문하시는 구독자님께만 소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이 모건뷰티는 외두짜리가 이렇게 군생으로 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군생이면 모건뷰티 꽃처럼 예쁜 아이가 없잖아요. 모건뷰티는 꽃이 정말 예쁘고 오래 갑니다. 자, 모건뷰티 10,000원입니다. 만원. 모건뷰티 10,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소인재 복륜금인데 이 아이도 10,000원이에요. 자, 복륜이라는 거는 쌩얼과 그 녹과 금이 최상일 때 복륜이란 말을 붙여줍니다. 소인재 복륜금 10,000원이에요. 소인재 복륜금 10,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품종이 많이 못 갑니다. 자, 요 아이요. 아우 세상에 기가 막히게 예쁜 아이.
퍼플스톤이고 제가 맞아요. 적심을 해서 자구를 빼서 2두군생 3두군생을 2만원대 판매한 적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딱 어머 6,000원이에요. 어머 세상에 6,000원. 받으시면 환타스틱한 보라색상이 됩니다. 퍼플스톤. 자, 퍼플스톤 6,000원. 자, 사진 찍으셔요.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어머 사진 또 이제 그러면 유튜브 보시면 사진 찍는 것도 배우고 캡처하는 것도 배우고 폰뱅킹도 배우고 그도 안 되면 카드 결제가 됩니다. <laughs> 아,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카드 결제까지 제가 승인을 났습니다. 자, 첼로 6,000원. 이렇게 피멍이 듭니다. 어머 세상에, 제가 이거 10,000원에 팔아 12,000원짜리 10,000원에 판 게 얼마 전 얘기잖아요. 자, 첼로 6,000원짜리가 6,000원입니다. 6,000원. 거두절미하고 6,000원. 자, 그리고 요 아이 하나 더 갑니다. 요 아이 루돌프. 아유 세상에. 외두 기점으로 외두 6,000원. 예, 외두 6,000원이에요. 빨리 주문하시면 제가 이렇게 군생도 보내드립니다. 군생 수량이 많지 않아서, 자, 군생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외두로 소개합니다. 루돌프 6,000원. 묵었잖아요. 얼마나 이뻐. 요 아이는 적심하기 어려워요. 왜? 나이가 좀 먹어서. <laughs> 자, 그 다음에 제가 그 이름표가 없는데 포토 레드 와인, 그 다음에 거미솔 바위솔, 아레나리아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바위솔을 제가 4개 10,000원에 드립니다. 이름표는 당연히 다 써드리잖아요. 그런데 그 제가 짧은 영상으로 포트 레드와인 바위솔을 그렇게 찾으셨잖아요. 요런 아이를 1년 묵혀서 그런 색감이 나는 거예요. 구독자님들도 요거 4개가 10,000원이니까 하나는 3,000원인데 그렇게는 몰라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묵으면 이렇게 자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묵었다는 거고, 얘가 아레나리아 바위솔인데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 3,000원인데 하나 3,000원은 안 팔아요. 그냥 무조건 바위솔 세트 달라. 바위솔 그러면 제가 4개 10,000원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더 이쁜 아이는 얘 있어요. 얘. 아, 얘 이름이 또 가물가물하네. 얘 어머 세상에 이봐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자, 이렇게 해서 그 4개 10,000원까지. 그죠? 바위솔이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이 아이는 썬라이즈로 유통합니다. 오늘 소개합니다. 가격대 저렴한데 포스 좀 작고 가장 예쁜 아이 찾으셨다면 오늘 집중 바랍니다. 이 아이는 썬라이즈 제가 약 2주 전에 식재했습니다. 구독자님들 배송받을 때 털어가잖아요, 흙을. 그러고서 식재하시잖아요. 2주에서 3주, 한 달 안 되면 이렇게 예쁜 썬라이즈가 됩니다. 이 아이는 세 포트를 합식한 아이고, 이 아이는 한 포트를 그저 이렇게 예쁜 분에 심어 보았습니다. 괜찮죠?
이쁘다, 이쁘다. 자, 썬라이즈 제가 3년 전에 딱 들어올 때 요 아이 요렇게 로제다라가 8,000원에 들어왔던 아이예요. 제가 이 배송은 이 썬라이즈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laughs> 아유 세상에. 그래서 배송 가면 흙을 털어가는데 최대한 아무리 잘 싸더라도 자, 그래서 한 가지는 그대로 심어서 목을 볼 수가 있고, 하나는 저처럼 짧게 잘라서 새뿌리 받아서 말려서 식재하면 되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썬라이즈 배송받는 아이들은 요 아이들, 요 아이들. 그리고 제가 2주 전에 흙을 털어서 식재한 아이는 요 아이 썬라이즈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야는 저희가 맞아요. 그 메듀사이고 현재 6만원짜리를 얼마에? 4만원에 판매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렇게 메듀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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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요 아이는 정말로 작은 것, 아이고 그래, 누가 큰 거는 모르냐? 작은 거 사서 내가 키우는 맛으로 하겠다 그러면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아이는 메듀샤이고 이렇게 외두예요. 외두. 그리고 굳혀진다고 그러면 썬라이즈보다 훨씬 더 진한 색감과 붉은 적색이 납니다. 자, 그리고 꼬집기 하실 분, 적심 하실 분, 알아서 내 맘대로, 내 뜻대로 하면 됩니다. 자, 그 아까 봤던 썬라이즈는 적심이라는 게 뭐냐면 요렇게 잘라낸 거예요. 요렇게. 자, 한번 봐드리면, 자, 요 아이는 이렇게 잘랐잖아요. 이렇게 자르면 2개, 3개, 4개 이상의 가닥수가 나오고, 또 제가 이렇게 나는 흔적이 싫다 그러면 여기 생장점을 이렇게 딱 꼬집어요. 꼬집기 해요. 그거는 어떻게 할 건지는 저한테 물으시면 안 돼요. 나는 꼬집기 할까요? 자를까요? 어머 몰라요. 뭐 네 맘대로 해야지 왜 그걸 나한테 물어. <laughs> 맞죠? 맞죠? 자, 어머 나는 얘는 참 매력적이네요. 썬라이즈가 이렇게 쌩얼이 섞인 아이가 있네요. 이게 쌩얼인데 이렇게 금이, 이게 쌩얼이에요. 자, 어쩌면 기가 막힙니다. 자, 요 아이는 메듀사이고 외두짜리 12,000원짜리 10,000원에 할인합니다. 메듀사이고 10,000원에 할인합니다. 자, 요 아이는 약간 펄렁펄렁합니까? 아이고 굳히면 되지 뭐. 그죠? 자, 굳혀보시고, 그리고 외두, 나는 하나는 외로워서 적심할 수도 있고 혹은 꼬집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말로 그 에오니엄인데 이쁜 아이인데 작은 아이를 사서 키우고 싶다. 쭉 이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밑도 끝도 없이 나옵니다. 대품이더니 부담스럽다고요? 중품이더니 할인을 많이 하더니 지금은 만원대까지. 어휴 세상에, 하나 꼭 품었으면 좋겠다는. 자, 요 아이는 니카 금이고 가격은 12,000원짜리 만원까지 할인합니다. 니카 금이에요. 금이 확실하잖아요. 금이 확실히 금입니다. 확실히 금이에요. 니카 금 12,000원짜리가 만원으로 할인합니다. 괜찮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큽니다. 커요, 커요. 어휴, 커요. 아유, 12cm 분이 막 넘쳐요, 넘쳐요. 자, 니카 금이 만원이고, 그리고 저희가 흑사금을 맞아요. 2만원대도 판매합니다. 이거보다는 조금 더 크죠. 그러나 전폭적으로 12,000원짜리 만원 흑사금. 오늘 우리 농장에 오셔서 가장 많이 구매한 아이가 흑사금. 왜냐하면 8월 달에 처음으로 나왔을 때 6만원씩 팔았었잖아요. 물론 이보다 조금 크긴 합니다. 자, 흑사금 12,000원짜리가 20% 할인해서 만원입니다. 괜찮죠? 요 정도 괜찮죠? 12cm 포트 있고, 때에 따라서는 부러지겠다 싶은 아이는 제가 분체 배송 못합니다. 어떻게 해요? 뽑아서 배송합니다. 뽑아서 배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흑사금 만원에 소개했고, 또 제가 이 아이 썬로즈로 제가 맞아요. 이름이 칭청이라고 너무 어려워요. 근데 칭청이라고 하는 뜻은 소녀, 어린 예쁜 소녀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썬로즈로 이름을 지었어요. 너무 예쁜가요? 이 아이는 니카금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12cm 분이 요 정도 보일락 말락하고, 그 니카는 이렇게 12cm가 넘쳤잖아요. 자, 그래서 썬로즈 12,000원짜리가 만원에, 아이고 세상에, 할인합니다, 할인합니다. <laughs> 자, 요렇게 이뻐요. 이렇게 이뻐요. 아이고 세상에 이쁘지요? 이제 우리가 이런 거죠. 저도 국민다육이 시작해서 창을 갔어요. 창에서 금을 갔어요. 지금 에어니엄이 너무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가격대 비싸서 못 샀다고요? 애게. <laughs> 자, 그러면 국민다육이 가격만큼 내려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아이 썬라이즈, 요 아이는 정말 팔기 아까운 아이예요. 왜냐면 한 3년 전에 처음으로 제가 이 에어니엄을 수입하면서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해요? 많이 이렇게 로젯 하나가 8,000원. 그래서 5개면 4만원? <laughs> 요렇게 셋, 여섯, 일곱 개면은 7, 8, 56, 56,000원 이렇게 판매했던 니카금. 아니, 썬라이즈를, 자, 얼마예요? 12,000원짜리가 만원에. <laughs> <laughs> 얘는 제가 3년 전에 들어왔다는 게 여실히 증명이 납니다. 왜? 분에 심어서 뿌리까지 다 내렸으나 키가 큰 관계로 구독자님한테는 뽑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 농장에 오셔서 가장 많이 합식해 간 아이가 요거 3개 합식하잖아요. 그러면 3만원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6만원, 7만원 구매하는 포스가 나고 얼굴이 작아졌잖아요. 그래서 이 썬라이즈는 3개 해봤자 3만원, 그리고 6이분 1번에 식재하신다고, 얘는 식재 못 가요. 다른 건 다 식재해서 보내드리지만 얘는 식재해서 못 갑니다. 구독자님이 직접 <laughs> 식재하셔요. 썬라이즈 정말 예쁩니다. 썬라이즈 정말 예쁩니다. 썬라이즈 정말 예쁩니다. 자, 그리고 썬라이즈, 제가 썬라이즈 가지고 여기 갑니다. 여기. 세상에 이쁜 아이 천국인데 우리 집에도 이런 이쁜 아이가 대거 대량 <laughs> 들어왔어요. 자, 이 아이 핑크 마녀 소짜리, 어머 이런 군생 봤어요? 핑크 마녀 소짜리 이런 군생 봤어요? 15,000원짜리가 12,000원으로 할인합니다. 세상에. 이 아이는 10cm 포트니까 자, 조금만 더 키우시면 아주 예쁠 것 같, 지금 또 예쁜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마리드 자연 적심군생, 요 마리드는 우리 오래됐죠? 제가 20년도 21년도에 마리드를 구매해서 정말 예뻐진 아이가 있습니다. 마리드 우리 농장에 놀러 오시면 구경할 수 있습니다. 마리드는 얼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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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가격은 10,000원입니다. 마리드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자, 저녁노을, 저희 그 저녁노을이 대품이요 솔솔 빠졌습니다. 솔솔 빠졌습니다. 자, 저녁노을이 얼마나 이쁜지 한 번만 보고, 자, 12,000원짜리가 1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뻐요 저녁노을이. 그 대품은 너무 컸다고요? 그러면 조금 여유 공간이 있으신 분은 큰 거 하고, 나는 여유 공간이 없고 작은 거를 여러 종류 하고 싶다 그러면 오늘 영상으로 집중하기 바랍니다. 자, 저녁 노을이에요. 얼마나 예뻐요? 정말 예쁩니다. 군생입니다. 12,000원짜리 10,000원입니다. 자, 영상 화분 어울리는 화분도 보시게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종이컵 보이잖아요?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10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는 뭐래요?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 키우라임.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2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0,000원입니다. 10kg는 20,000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 <laughs> 분변토는 3kg에 10,000원씩 추가적으로 넣는데, 아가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이고, 소자는 5,000원, 대자는 10,000원입니다. 칼슘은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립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10,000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15,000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0,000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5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하나에 2,000원, 5개 하면 10,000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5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자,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10,000원이, 1,000원, 1,000원. 한 장에 1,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쑥쑥이 영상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